당신도 언젠가 나락에 갈 수 있다. 오늘의 게스트 경천교회 청년부 임원으로 섬기고 계시는 윤나라 회장님과 신채은 총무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셋, 넷, 하이루!
경천교회 청년부 회장 윤나라.
총무 신채은입니다.
네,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경천교회 청년부 담당 교역자로 사역하고 계시는 강병욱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경천교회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강병우 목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윤나라 회장님, 혹시 평소에 청년부 예배 설교를 잘 듣는 편이십니까?
네, 그럼요. 엄청 열심히 듣고 매주 필기도 하면서 은혜 많이 받고 있습니다. 목사님, 사랑해요.
그렇다면 혹시 지난주 청년부 예배 설교 제목이 무엇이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경천 나락 퀴즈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윤나라 회장님께서는 평소에 임원들과 즐겁게 일을 하시는 편이십니까?
네, 그럼요. 우리 임원들 각자의 역할 잘 해주고 있어서 아주 즐겁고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평소에 각자 역할에 맞추어 최선을 다하는 임원들의 모습은 정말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없어도 모를 임원을 고르시오!
아, 선, 신, 아, 서, 아, 윤, 신, 아, 윤주희 서기로 가겠습니다.
아, 네. 윤나라 회장님께서 없어도 모를 임원으로 윤주희 서기님을 선택하셨습니다. 윤주희 서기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시죠?
아, 네. 윤주희 서기는 회의록 작성을 하고 매주 주보를 만드는 등 서기 임무를 성실히 하고 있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가 되어 함께 일하는 청년부 임원들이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신채은 총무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무님, 혹시 이번 2024년 청년부 봄 수련회 주제를 알고 계십니까?
네, 당연히 알고 있죠. 이번 주제는 복이 있나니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 말씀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 경천교회 청년부 봄 수련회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8가지 복에 대하여 다룰 예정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8가지 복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마음이 가난, 마음이 가난, 마음 가난, 애통, 애통 살짝 불쌍, 오케이. 온유한, 온유한, 의에, 아, 잠시만, 마음,
네, 이 문제는 이번 수련회 주제 말씀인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 말씀을 읽어봤으면 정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구약이죠, 구약. 신약이요? 잠시만. 잠깐만요, 잠깐만. 조금만 더 주세요, 조금. 잠시만요. 마음. 온유한 자로 하겠습니다.
네, 총무님께서 3번 온유한 자는 복을 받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해당 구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라고 예수님께서 명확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하셨으나 총무님께서는 온유한 자는 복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성경에 나온다고요? 잠시만, 모를 리가
지금까지 경천 나락 퀴즈쇼였습니다. 감사합니다.